What's up, YouTube? 네, 안녕하세요. 네, 많은 사람들이 단백질을 얼마나 먹어야 되는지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오늘 영상에는 단백질을 얼마나 먹어야 되는지, 대충 얼마나 먹고 있는지, 제대로 먹고 있는 그런 걸 알 수 있게 좀 알려주고 싶어요. 일단 근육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다들 알다시피 단백질이에요. 단백질이 있어야지 우리 근육이 회복하면서 더 커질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단백질이 이제 살 뺄 때 왜 중요하냐면, 살 뺄 때는 근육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방만 뺄 수 있게 근육은 안 빠지도록 단백질을 이제 계속 섭취를 해줘야 되는 거죠. 사실은 지방 빼려고 할 때 단백질을 더 드셔야 돼요. 더 먹어야지 이제 근육이 안 빠지고, 근육 만들 때도 많이 먹어야 되는데 더 중요할 때는 이제 지방을 태우려고 할 때가 더 중요한 때예요. 네. Okay, so 단백질을 얼마나 먹어야 되는지 잘 모르는 것 같아서 대충 알려줄게요. 자기 몸무게의 2배에서 2.5배를 먹으면 돼요. 그람수로. 네, 그래서 제 몸무게에 대해서 알려줄게요. 저는 지금 78kg에서 80kg 왔다 갔다 하니까 80kg로 잡아요. 그럼 제가 80kg면 2배로 하면 160이에요. 160에서 저는 조금 더 많이 먹는 편이니까 저는 그냥 180에서 200g을 먹어요. 그래서 누가 60kg 나간다고 칠게요. 그럼 60kg 나가는 분은 2배를 해서 120에서 그거를 좀 5까지 더해서 150g을 먹으면 돼요. 단백질을. 그래서 150g, 뭐 200g, 이게 단백질이 얼마인지 you don't even know how much that is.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게요. 대충 제가 많이 먹는 단백질이랑 보디빌딩 하는 사람들이 많이 먹는 단백질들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대충 알려드릴게요. 오케이. 첫 번째, 계란. 계란 하나는 단백질 7g 있어요. 노른자 빼면 4g 있어요. 그래서 네, 계란 하나는 7g, no yellow, it's 4 grams. 그래서 저는 아침마다 계란을 5개 먹어요. 5개 먹으면 노른자까지 먹거든요, 저는. 그래서 5개 먹으면 7 곱하기 5 그러면 35g이에요. 그럼 계란으로 저는 단백질을 35g을 섭취를 한 거예요. 오케이, 두 번째.
닭가슴살. 네, 닭가슴살은 100g당 100g이 그냥 이렇게 한 덩어리라고 대충 보시면 돼요. 한 덩어리쯤이 100g이에요. 100g당 30g 단백질이 있어요. 그러면 계산을 해보시면 닭가슴살 하나 먹으면 30g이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단백질을 채우는 거예요. 자기 몸무게에 필요한 단백질을 맞춰서. 네. 그리고 두 번째, 연어. 연어는 100g당 20 단백질 정도 있어요. 20, 네, 20 grams. 20 grams 정도 있고, 다들 많이 먹는 단백질 보충제. 단백질 보충제는 20에서, 이건 회사 거마다 다른데 제품마다 다른데 20에서 30g 정도 있어요. gainer를 드시는 분들은 gainer는 30에서 아마 제가 제일 많이 본 게 70g 있는 gainer까지도 봤어요. 네, 그리고 이렇게 단백질 소세지, 닭가슴살 소세지는 이거는 24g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참치캔. 네, 이건 참치캔은 아닌데 이건 고양이 참치인데 제가 지금 참치캔을 다 먹어가지고 I'm just showing you this. 그래서 참치캔은 보통 한 캔당 25g 정도 있어요, 단백질이. 그렇게 해서 대충 알아가야 돼요. 단백질은 진짜 중요하니까 얼마나 필요한지 얼마나 먹어야 되는지 잘 알고 먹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저는 하루에 200g 정도 먹어요. 그러면 저는 닭가슴살 한 2개 먹고, 계란 아침에 5개 먹고, 보충제 하루에 2번 마시고, 그 다음에 닭가슴살 소세지 하나 먹고, 그리고 저는 소고기를 많이 먹어요. 지금 제가 소고기가 없어가지고 안 보여주는데 소고기도 100g당 한 30g 단백질이 있어요. 네, 단백질 적게 드시지 말고 제가 오늘 좀 간단히 알려주고 싶었어요. 탄수화물 대해서 조금 제가 설명해 줬는데 단백질을 얼마나 먹어야 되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오늘 이렇게 알려주고 싶었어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Thank you!